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권성동 통일교 한학자 큰절 종교시설 예 따른 것. 네, 허경영 시설에 가도 큰절 할 텐가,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허경영 시설에 가면은 큰절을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저 기가 막힙니다. 저 허경영 저자가 박근혜랑 결혼하기로 했다, 이거 거짓말을 해가지고 감옥살이를 하고, 그리고 이자가 이병철 양자, 이 박정희 비선이었다, 또 거짓말을 해가지고 징역 2년, 집행유예 3년을 받았어요. 그리고 지금도 이자가 종교 사기를 치면서 본인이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재림 예수다, 그리고 삼위일체 하나님이다, 미륵 부처다, 또 종교 사기를 치면서 천국에 보내준다 하면서 천국 티켓을 판매하고, 그리고 죄사함을 주겠다, 이 죄사함을 또 판매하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천사도 1억을 받고 대천사다 해가지고 천사를 판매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허경영 시설에 갔더니 절을 시키더래요. 절. 그래서 허경영한테 가면은 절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절을. 참 기가 막힙니다. 네, 그게 이제 허경영 시설에 예법처럼 있다라는 거죠. 네, 그러면 이 권성동이 말에 따른다라면은 권성동이가 허경영 시설에 가게 되면은 허경영이한테 몇 번 절을 할 것인가, 이거 여러 번 절을 시킨다 그러더라고요. 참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권성동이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성당에 가면 미사에 참여하고, 절에 가면 불공을 드리며, 교회에 가면 찬송을 한다며, 종교시설에 방문하면 그 예를 따르는 것은 상식이다. 참 기가 막히죠. 아니, 절에 갔는데 승려한테 큰절 시키면 하겠습니까? 뭔가 신격화 냄새가 나잖아요. 교회 갔는데 목사한테 큰절 시킨다 그러면 나는 아주 그냥 걷어차고 나올 겁니다. 나는. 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뭐 내가 성당에 갔더니 신부한테 큰절을 시킨다 그러면 나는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신격화 시킵니까? 그리고 당장 나오죠. 네, 말도 안 되는 거죠. 말도 안 되는 거. 네, 그리고 또 뭐 무당한테 그렇게 시킨다든지, 이거는 한마디로 신격화의 움직임이 아니냐. 그러니까 결국에는 허경영 시설에 가면은 허경영이가 우주 만물 창조신이다 하면서 절을 시킨다는 거예요. 절을 시킨다는 거예요. 그것이 많은 사람들이 증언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갔다 와서 그 아시는 분들은 좀 댓글을 달아주세요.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많은 국민들이 알 수 있겠죠. 저는 굉장히 많은 제보를 받았어요. 예, 허경영이 그 시설에 갔더니 절을 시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저한테도 허경영 시설에 가자 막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가가지고 절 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냐. 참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네, 아주 어처구니가 없는 거죠. 네, 그래서 이 허경영 시설에 가도 절을 시킨다라는 거예요. 절을 시킨다. 그러니까 있을 수 없는 일이다. 그러니까 이 성당에 가서 미사, 뭐 절에 가서 불공, 예? 교회 가면 찬송, 이거랑 말이 다른 거죠. 이거는. 그리고 지금 이 문제가 되고 있는 이 한학자 같은 경우에는 이자가 자기가 독생녀다. 이 성경에 보면은 독생자다, 예수 그리스도다, 이렇게 이제 그 기독교인들은 믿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독생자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독생자. 네, 독생자다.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독생녀다. 네, 독생녀. 그러면서 하늘 뭐 어머니, 뭐 우주 어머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신격화를 시키는 거죠. 신격화. 네, 그래서 사이비 종교로 규정을 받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허경영이를 정상 종교로 우리가 생각합니까? 본인이 우주 만물 창조신이다. 하늘과 땅을 만들고 사람을 만들고 별과 해와 그리고 모든 것을 다 만들었다. 네, 흑인, 백인, 황인 자기가 다 만들었다. 이렇게 떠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허경영이는 사이비 교주라고 그러는 거예요. 사이비 교주. 정명석이를 우리가 사이비 교주라고 그러죠. 네, 이만희를 사이비 교주라고 하듯이 이 한학자를 사이비 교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많은 국민들이 진실을 얘기해야 할 때다. 통일교는 사이비 종교다라는 것을 분명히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번에 이 전광훈이 감싸듯이 기독교에서 한학자를 감싸서는 안 된다. 네, 그리고 전광훈이도 강력한 심판을 내리쳐야 된다. 이 전광훈이가 하나님 꼼짝마, 하나님 까불면 나한테 죽어, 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자기 아들을 독생자다, 뭐 이런 식으로 발언을 하는 걸 봤는데 참 기가 막힌 겁니다. 이 전광훈이. 이자도 제정신인가, 이자가. 대한민국의 종교가 이게 완전히 타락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지금 많은 사람들이 종교를 멀리하게 된다. 이 종교는 사실상 양심 실천이다. 양심. 양심이 종교의 근원이 돼야 되는데 양심이 아니라 신격화를 시키고 절대 명령 해가지고 절대 순종하게 해가지고 자기의 종교 세력을 강화시키고 정치와 유착되고 있을 수가 없는 일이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이번에 이 권성동 통일교 사태를 특별 재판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는 특검, 특별검사 제도가 있듯이 특별경찰 제도가 있어야 됩니다. 특경, 경찰도 썩어 문드러졌어요. 믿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처럼 특별재판부, 그러니까 특판이 있어야 된다. 특판. 네, 특판이 반드시 있어서 이 대한민국을 변화시키고, 그리고 이 경찰도 기본만 돌리고 특경제도를 완전히 우리가 정착화시키고, 특검제도도 국민특검제, 국민특경제, 국민특판제 해가지고 우리 국민들 100만 명이 동의하면 국회에서 통과되면은 바로 그냥 대통령 거부권이 없는 특판, 그리고 특검, 특경제도가 정착돼야 된다. 이렇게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